주식 시장까지 들썩이는 메타버스. 아바타를 통해 가상세계에서 생활을 추구해 나가는 메타버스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메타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타버스라는 용어는 천구백구십이 년 스노우 크래쉬라는 소설에서 등장하는데요. 메타버스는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가 합쳐져 만들어진 말인데요. 리니지 같은 대규모 다중사용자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 즉 엠엠오알피지에서 주 목적이 게임이었다면 이제는 대기하는 마을 같은 공간이 목적이 되는 디지털 세상이 펼쳐질 거라는 이야기인데, 이 마을에서 공연도 하고 물건도 팔고 일상생활을 한다는, 다시 정리하자면 메타버스는 아바타를 이용해 생활하는 디지털 세상을 뜻하는 말이라 표현할 수 있겠네요. 에픽게임즈사에서 만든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포트나이트 게임에는 게임을 열심히 하다가 접속자들이 휴식을 취하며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었는데 이 모드를 파티 로열 모드라고 하는데요. 이 파티 로열 모드로 들어가면 우리가 오늘 알아보는 일종의 메타버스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다른 마을을 만들 수도 있고 건물도 지을 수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월 이일 마시멜로라는 미국의 디제이는 포트나이트 파티 로열 모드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전 세계 천칠십만 명이 관람했다고 합니다. 와, 천칠십만 명! 또 래퍼로 활동 중인 트래비스 스캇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 분짜리 콘서트 다섯 편 공연을 했는데 이 콘서트는 이천칠백칠십만 명이 관람했고 티켓 판매와 굿즈 판매로 한화로 약 이백이십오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네요. 방탄소년단도 지난해 구월 포트나이트의 파티로열 모드에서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 안무 버전을 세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여기서는 비티에스의 안무를 배울 수도 있고 내가 춤에 소질이 없다면 돈을 주고 안무를 사서 내 아바타가 비티에스와 똑같이 춤을 추기도 할 수 있습니다. 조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선거운동 당시 코로나로 인해 선거운동이 불가피해지자 닌텐도 스위치 게임의 하나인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선거 캠프를 차리고 이 게임에 접속해 있는 유권자들을 만나면서 선거운동을 했다고 해요. 또 UC버클리 학생들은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업과 비대면 졸업식을 위해 블록으로 메타버스를 구축할 수 있는 마인크래프트라는 플랫폼에 버클리 캠퍼스를 만들고 그 안에서 총장과 졸업생들이 모여 식을 하고 버클리의 전통인 학사모를 던지는 퍼포먼스까지 연출했다고 합니다. 로블록스라는 플랫폼도 있는데요. 이 플랫폼은 특이하게 로블록스 회사에서는 게임이나 콘텐츠를 제공하지 않고 가상 공간만 제공하면 유저들이 게임을 만들고 건물이나 마을을 만들어 build up하는 방식으로 메타버스를 구현하는데요. 로블록스 플랫폼에는 벌써 오천만 개 이상의 게임이 존재하고 로블록스 전문 게임 개발자가 약 이백만 명 정도이고 로블록스 가상공간 안으로 매일 출근하는 전업 개발자만 사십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로블록스 안에서는 로복스라는 전용 화폐를 쓰게 되는데 게임이나 공간을 만들어 생산성 활동을 해서 로복스를 벌면 일정 환율로 계산되어 달러화로 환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메타버스 내에서는 현실 세계와 같이 플랫폼 회사뿐만 아니라 사용자도 경제활동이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블록체인 기술이 합쳐진 암호화폐의 설명이 필요하지만 그건 다음 콘텐츠로. 우리나라에는 네이버 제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페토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배경이 제페토에서 있는 스테이지 공간인데요. 현재까지 플랫폼 중에 메타버스 공간을 가장 잘 구현한 서비스라고 합니다. 출시 후 지금까지 가입자 약 이억 명 이상으로 해외 이용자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십 대 이용자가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가 컴백을 앞두고 제페토의 방을 만들고 사인회를 개최해서 오천만 명 이상이 사인을 받고 사진을 찍고 대화를 나눠서 화제가 되기도 했고, 현재 많은 연예기획사의 아이돌들이 제페토 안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페토에는 옷을 만들거나 소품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 등 누구나 각 분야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서 제페토 안에서도 수익 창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강원대학교 김상균 교수는 학생들과 제페토의 강원대학교 춘천 캠퍼스를 만들어 코로나로 학교를 거의 와보지 못한 신입생들을 초대해 투어도 하고 선후배 간의 대화의 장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잘 보셨나요? 메타버스 플랫폼이 발전해서 디지털 지구가 탄생하고 있는 현재. 현재는 십 대를 기반으로 메타버스가 발전하고 있지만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의 말처럼 앞으로 다가올 미래 이십 년 안에는 에스에프 영화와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김지연이었습니다. 안녕!